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세상에 살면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일에 파묻혀 살면서 때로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욕심도 부렸고 세상적인 기쁨에만 도취되어 살았던 허물이 있사오니 용서하시고 아직도 다듬어지지 못한 옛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섭섭하게 해드렸고 이웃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고 우리 스스로 실망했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지난 한 주간의 삶의 현장을 돌아볼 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나이다. 저희가 길을 잃었을 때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아 우리의 어깨가 너무 무겁고 너무 크고 엄청난 일들로 인해 염려와 좌절감에 빠져 주저앉으려 할 때 주님은 내게 힘이 되셨고 소망이 되었고 때로는 분노와 성냄 속에서 성령의 은사를 소멸하려 할 때 주님의 평화로 인정되게 하셨나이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여호와여, 이 시간 우리의 예배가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셔서 신령한 세계의 신비함을 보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무장되게 하셔서 믿음의 능력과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동서사방 어디를 보아도 우리를 기쁘게 하거나 감격되게 할 것이 없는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서 힘있게 살고 감격 속에 살 뿐만 아니라 지쳐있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생기를 불러일으키는 생수의 공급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생명에 이르는 성도의 향기라고 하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어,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 중에 산상보훈이라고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절까지를 산상보훈이라 그러거든요. 그 산상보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걸 바꾸어 말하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성경을 열세 권, 신약성경 열세 권을 쓴 사람인데 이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걸 또 바꿔 말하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했습니다. 그 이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물체에, 그 모든 우주 만물 속에는요, 다 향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람에게만, 저 물체에 이런 뭐 다른 삼라만상에만 향기가 있는 것이 아니고 사람에게도 향기가 있습니다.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의 향내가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마음에도 향기가 있습니다. 착한 마음을 가졌을 때 향내가 나고 많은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고 생기를 주고 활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총명을 주고 평화를 주고 건강을 줍니다. 그런가 하면 마음이 악하고 혹시 시기, 질투 이런 마음으로 우리 마음이 가득 채워지면은 불쾌해지고 기분도 상하게 하고 용기도 잃어버리게 하고 좀 더 나아가서는 막 화를 내게 만들고, 이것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어, 이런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라고, 사망에 이르는 냄새. 감성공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그런 학문 여러 가지 요즘은 뭐 많은 학문이 있으니까요. 그 학문 내용이 뭐냐 하면 지성보다 감성이 더 중요하다. 감성 지수가 높아야 돼. 행복 지수도 높아야 되겠지만은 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분야에 그 지수가 높아야 되겠지만은 감성공학에서는 감성 지수가 높아야 한다. 그 얘기를 해요. 그 감성을, 우리 감성을 움직이는, 움직이는 것이 뭐냐 하면 빛, 빛이요, 소리요, 진동이요, 향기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것들이 이제 신경과 그 뇌파에 적용을 하고 또 우리의 뛰는 이 맥박, 움직이는 맥박을 좌우하고 감성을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제 이 향기로 돌아가면 생각해 보면 좋은 향기는 방부제 역할을 하고 살균 역할을 하고 피부 세포를 재생, 에, 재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향기를 맡아야 우리 피부색이 좋아지고 성장 촉진도 되고 통증도 제거가 되고 면역 기능을 높여주고 정신과 신체를 조절해준다 하는 그런 얘기. 다시 말하면 우리의 감, 이 감정을 조절하고 기억력도 그리고 인지능력도 높아지는 그런 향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신체적으로 코가 뇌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 코에 향기가 작용하게 될 때 이것이 이제 즉각적으로 이 뇌에 전달이 되면서 바로 어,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게 된다. 그러므로 이 향내가 주는 효과, 그건 육체에는 말할 것도 없지만은 온 몸에 큰 영향을 주고 심지어는 기분이 좋고 기분이 나쁘고 하는 문제, 또 용기가 생기기도 하고 어, 사라지기도 하고, 또 소망이 차기도 하고 절망하기도 하고, 정신 상태가 맑아지기도 하고 흐려지기도 하고, 심지어는요 우리의 마음이 선해지기도 하고 악해지기도 하고, 이게 바로 감성공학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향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향기는 그냥 향기 자체로 있는 거, 꽃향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향기는 퍼지는 것이 기능이, 퍼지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이 향기는 진실합니다. 말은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얼마든지 거짓말을 할 수 있어도 향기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향기는 남는 것이고, 향기는 배어드는 것이고, 향기는 축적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막 영향력을 막 끼쳐요. 문제는 여러분, 사람이 갖고 있는 사람의 향기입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향기가 뭔지 아세요? 사랑의 향기입니다. 또 다른 방향으로, 또 나쁘게 그 반대적인 방향으로는 어, 그 증오와 악취의 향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뭡니까? 우리는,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너를, 너희를 사랑한 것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 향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에게 임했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또 전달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역사적인 배경을 제가 설명을 하면, 요즘은 아니 옛날에는 전쟁, 옛날에 전쟁이 많았잖아요. 전쟁을 할 때 거의 육탄 전쟁을 했습니다. 몸으로 막 부딪히고 칼로 몸을 베고 막 활로 싸고 막 그냥 이렇게 해서 막 온 몸에 막 적군이든지 아군이든지 온몸에 막 피가 묻고 그 살기가 등등하고, 전쟁은 그렇게 해서 어느 편이 이기고 어느 편이 지게 되는데, 이긴 편도 온몸에 막 그냥 피가 묻고 그 마음도 막 살기가 등등한, 등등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런 중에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면 자기 성으로 돌아갑니다. 자기 성으로 그 군인들이 들어가는 것을 개선행진이라고 그래요. 이기고 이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맨 앞에는 이제 아주 그 말을 탄 그 전쟁을 진두지휘한 장군이 맨 앞에 말을 타고 가고, 그 바로 뒤에 마차 위에는 커다란 향로가 마차 위에 실려 있습니다. 여기는 많은 향을 피워가지고 향이 옹기점 연기처럼 막 많이 피어오릅니다. 그 뒤에 이제 전쟁에 가담했던 이긴 군사들, 이기양양하게 개선 행진을 해오는 발맞춰 들어오는 군사들이 있고, 바로 그 뒤에 이제 패전한 군인들, 뭐 전범들, 또 포로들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그냥 질질 끌려 간신히 이제 걸음을 끌려오는 이제 패, 패잔병들이 있고, 그 패전군 바로 뒤에는 전리품들, 전쟁에서 거둔 많은 전리품을 싣고 오는 마차가 들어옵니다. 그 큰 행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향이에요. 이 향은 엄청나게 큰 향로로 피워대는데, 왜 그렇게 옹기점 연기처럼 이 향을 피우기 위해서 연기가 나, 향내가 진동하게 하느냐 하면, 뭐 중요한 것이 위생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요. 그래 피비린내가 막 나니까 사람을 많이 죽였으니까요. 그렇다고 무슨 뭐 전쟁에 나간 병사들이 그 군복을 갈아입, 그 뭐 그런 걸 가, 갑옷을 갈아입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피비린내 나니까 이 피비린내 이걸 맡으면요, 사람이 이 피냄새를 맡으면 살기가 올라온대요. 그리고 막 악한 마음이 생기고 복수심이 생기고, 그래서 이 피비린내 나는 걸 제거하기 위해서 향을 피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죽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전쟁에서 막 칼로 베임을 당해서 죽던 죽은 사람, 그 가운데 억울하게 죽은 사람도 많잖아요. 그 사람들의 악령이 막 쫓아온다는 거예요. 악령이 막 쫓아온다고 생각해서 이 악령들을 물리치기 위해 가지고 향불을 피운다는 거예요. 악령이 이 향을 싫어하니까 향불을 피웠다. 그리고 고대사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향의 연기가 옹기점처럼 올라오고 많은 사람들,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개선 행진을 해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환호성을 막 보내고 박수를 보내고 만세를 부르고 개선장군 그 일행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 향이라고 하는 게 뭐냐? 심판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긴 사람은 기뻐합니다. 전쟁에 이긴 사람은 기뻐하잖아요. 승리하, 승리했기 때문에 승리자는 기뻐하고, 승리한 군인들은 막 그냥 너무너무 좋아서 개선하는 사람은 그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 향내를 맡으면서 막 어떤 생기가 솟아오르고 용기가 생기고 생명에 이루고 개선하는 그런 군대들은 그렇습니다. 기운이 없던 사람도 막 기운이 생기고, 정말 앓아누웠던 사람도 이 향기를 맡으면 막 병이 낫고, 그런 생명적인 큰 역사가 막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따라오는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질질 끌려오는 포로민들, 그 패전 군인들에게 이 향의 냄새는 사약과 같은 겁니다.
죽지 못해서 포로가 돼 끌려갔는데 이 향내가, 이 향, 이 향, 이 냄새가 그들에게는 싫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끌려가서 이 포로민들이 끌려가가 처형을, 그 패잔병들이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죽음에 이르는 냄새라. 오늘 말씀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요, 어떤 사람에게는 죽음에 이르는 냄새가 되는 거예요. 이 향이, 이 냄새가 구원을, 구원을, 구원에 이르는 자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고, 그리스도를 반대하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는 냄새고, 그래서 이, 이 향이 심판적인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냄새인데 한 사람에게는 구원에 이르는 냄새고 한 무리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그 누구와 함께 했는지 향내가 난다 그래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했다. 에녹과 같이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또 예수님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삼 년 동안에 그냥 완전히 그림자처럼 밀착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했으면 그리스도와 오랫동안 함께하고 그리스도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동고동락을 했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들에게 난다는 거예요. 좋지 않은 사람과 함께하면 거기에 악취가 나겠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뭐 예수님과 오래 있었으니까 이 생명의 냄새를 예수님 제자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로 말미암아 내 주변 사람들이 무슨 향내를 맡고 있습니까? 무슨 향내를 맡는다고 생각합니까? 나로 말미암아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향내를 맡고, 나로 말미암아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나로 말미암아 제가 그리스도의 사랑에 접할 수 있을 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내가 저들에게 전해지기 때문에 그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누구와 함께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오늘 누구, 누구와 함께 하고 계십니까? 내 주변에 어떤 향기를, 어떤 냄새를 여러분 풍기고 있습니까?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됩니다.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 거기에 길이 있고 거기에 생명의 길이 있어요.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인이라는 글을 보니까 나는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런데 네 시간 그리스도인이 되고 스무 시간은 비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일주일이 일회인데 하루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또 육 일 동안 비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선데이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일날만 나는 교인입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 아, 또 딱 얘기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나는 주일만 교인입니다. 선데이 크리스찬이라고. 아, 그걸 뭐 자랑스럽게 얘기. 나는 그래서 그것도 왜, 왜냐하면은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낫잖아요. 주일날 교회 나와가지고 하루, 하루만 예수 믿는 사람이, <laughs> 예수 믿는. 그 외에는 예수를 안 믿는데. 그러면 하루에 이십사 시간 모든 시간을 다 이제 합쳐가지고 또 내 인생의 전 시간을 다 합쳐가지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십사 시간 하나님만 생각하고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영적으로 대화하고 싶다. 또 이십사 시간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싶다. 이십사 시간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살고 싶다. 이십사 시간 나의 전 인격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 이십사 시간 하나님께 내 몸을 모든 의의 병기로 살아있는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싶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우리는 모르지만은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좀 못난 짓을 하고 또 어설프게 살고 충성도 제대로 안 하고 농띠쟁이고 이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 중동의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 민족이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은 먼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하나님을 배반했습니까? 또 잘 믿다가 배반하고 믿다가 배반하고 그냥 뭐 얇은 냄비 같아요. 팔팔팔팔팔 끄다가 또 싹 식어보고. 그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지 아니하고 사랑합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나의, 나의 사명 감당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깨닫는 것보다 더 큰, 어, 체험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합니다.
오늘 새벽에 성경을 요한복음을 읽다가 보니까요, 참 귀한 말씀을 제가 마음 감동을 받았는데, 이제 나는 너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친구라 부르겠다. 기가 막히게. 그렇다고 우리가 모험하거나 예수님 보고 예수님 내 친구입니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날 보고 친구라는 거예요. 친구. 친구는 내가 아버지께 들은 얘기를 친구에게 다 얘기해 주겠다는 거예요. 너는 이제 종이 아니고 내 친구다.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제가 언젠간 터키에 갔을 때 날 보고 그 젊은 친구가 터키 사람이 날 보고 자꾸 my friend, my friend 하자고. 나이도 좀 이십 대 되는 게 내 보고 친구 하자고 자꾸 달리들길래 내가 좀 기분이 언짢은 적이 있어요. 자기를 볼 때 내가 지하고 비슷한 이제 나이인 줄 아는 모양이야. 네. 예수님께서 날 보고 친구라, 내가 너를 친구라 한다. 할렐루야. 너무너무 귀한 은혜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어디 가가지고 예수님 누구, 당신은 예수님하고 뭐 됐느냐, 예수님 내 친구다 이렇게 하면 금방진 소리예요. 예수님을 보고 내가 친구라 말할 수 없잖아요. 친구라는 것은 예수님이 날 보고 친구라 했단 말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시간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결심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것보다 더 인생에 큰 사명이 없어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사명이 심장이 박동하는 것처럼 나를 통해서 흘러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물결도 나를 통해서 흘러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도 나를 통해서 흘러가고. 할렐루야. 이게 너무너무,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제가 뭐냐면, 인생의 주제, 영화도 뭐 주제가 있잖아요. 우리 인생의 주제는 내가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게 이게 우리 인생의 주제가 되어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한 사명이에요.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여러분 누구인데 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다, 그런 얘기 들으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저는 주일날만 예배당에 댕기는 교인입니다. 뭐 새벽 기도를 나오나 뭐 주일 이외에는 교회라고는 한 번도 안 나오고 주일날만 딸랑 나와 예배 드리고 가는 그, 그 사람은 그 자기 말이 진실한 거지. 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말이 맞잖아요. 여러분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그리고 어, 일주일 칠 일 여러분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서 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아름다운 매력을 줄 수 있는 사람.
사람들은 그래요. 누가 어제 누가 그런 얘기했는데, 아이고 그 사람을 한번 만나고는 만나기 싫다고. 아, 막 정신 시끄럽고 만나기 싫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 실제로 한번 보고 나면 다시는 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원체 막 그냥 막, 막 혼자 떠들고 혼자 얘기 다 하고 막 혼자 똑똑한 척하고 이러면 그 다음 만나기 싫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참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은요, 제일 기본이 겸손이에요. 겸손해. 이제 어디 가서도 그냥 가만 등신바보처럼 얘기도 안 하고 남이 하는 얘기 듣고 재밌는 얘기하면 웃기도 하고, 그리고 뭐 이 그리스도인이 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겸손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매력이 이제 가면 뭐 자기 있는 거 딱 주고 자기가 또 뭐 밥값도 내고 막 베풀고 이러면 아 그게 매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이십사 시간 그리스도인으로 칠 일을 온전히 내 생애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향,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이게 큰 복입니다. 재산을 많이 가졌느냐 뭐 많이 배웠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는 게 이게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